예, 안녕하세요. 원더풀 성형외과 구윤택입니다. 오늘 뭔가요? 네. 아유. <laughs> 이게 맥 스튜디오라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거는 자 좀 갖고 와도 돼요?
자요?
네.
왜?
주자. <laughs> 잠깐만. 이게 보통 뭐냐면 제가 이제 디자인할 때 쓰는 줄자입니다. 29cm, 세로 길이 28cm. 완전 정사각형은 아니네. 즉 육면체 박스고요. 사양이 맥스에다가 램이 64기가, 그 하드 용량은 그냥 기본 512. 여러 프로그램을 띄우려면 램이 중요하다고 해서 램만 좀 간단하게 업그레이드 했어요.
지금 가지고 계시는 맥이 있나요?
최근에 또 사긴 했는데 한 번도 못 써봤어요. <laughs> 못 써보긴 했어.
근데 왜 사셨어요?
아, 사는 김에 뭔가 나도 안 사면 뒤처지는 느낌 같은 느낌? <laughs> 다른 사람들 아마 안 사면 좀 뭐랄까 소외감? <laughs>
이제 원장님이 편집하시면 되겠네요.
제가요? 아, 알려주시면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맥 스튜디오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뜯어주세요. 이거는
포셉으로 뜯을까?
가져오시죠. 가져오시죠. <laughs> 자, 가져오시죠.
<laughs> 굉장히 좋아하는 기구인데요. 요거는 뭐냐면 이제 모스키토인데 끝에를 이렇게 무는 거예요, 조직을. 콕 해서 모기 같다고 해서 지어진 별명인데, 샵모기. 맨날 제가 이제 수술할 때 샵모기 주세요 이러거든요. 손끝에 감각을 좀 살려서 이 끝에 제 손가락이 있는 듯한 느낌을 해서 수술하는 느낌. 이렇게 해서 톡 한만 해도 아, 얘가 종이구나 이런 걸 이제 인지할 수 있는 거지. 그래서 감각이 연장돼서 이렇게 한다는 느낌.
종이구나.
네. 아, 종이구나.
얇고 이렇게 두께가 얼마나 됩니까?
아, 한 0.12 될 것 같은데.
빨리 뜯으세요. 뭐 하세요?
<laughs> 엄청 센데? 우야. 언박싱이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? 어? <laughs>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딱 착, 착. 이건 안 된다. 양옆으로 하고 이게 이렇게 당겨져 있어서 이거 이렇게 들어 올리면 되네요. 무겁다. 좀 무거운데? 애플 제품 보면은 이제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. 근데 항상 보면은 별게 없어. 종이 하나 딱 들어있는 게 끝. 아, 근데 요건 있지. 요건 중요하지. 그 다음에 제일 메인 본체. 어우, 무겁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, 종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조금 아프실 거예요.
섬세하지 못했어. 이렇게.
오, 오, 살아라고. 네. <laughs> 자, 위에서 봤을 때, 아래에서 봤을 때. 그러니까 이번에 제일 큰 차이점이 포트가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해서 뒤에 보면은 Thunderbolt 4개, 그리고 이거 전원, 그 다음에 랜선, 그 다음에 USB, 그리고 HDMI. HDMI 맞나? HDMI. 난 HDMI라고 하는데 항상. 그래서 케이블도 보면 HDMI to HDMI 막 이래갖고.
아, 그래요?
아니야?
저도 처음 저 처음
<laughs> 그리고 여기 이어폰도. 이어폰이 얘는 앞에 있는 게 낫지 않나? 왜 뒤에가 있지?
맞아요.
이게 이어폰은 짧잖아, 또 이어폰은 길이가 짧은데 얘는 좀 앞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이런 게 아쉽다.
편의성을 위해서는 나는 이거 두 개는 앞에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그죠?
맞아요.
아무튼 그렇습니다.
무게는 어때요?
엄청 무거워요. <laughs> 제 손 아파. <laughs> 아유야, 뭐 빠라락 있고 빠라락 있어갖고 약간 좀 최신의 그런 느낌이 나긴 하네요. 아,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맥미니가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한번 비교 대조를 좀 해보려고. 여기는 아이고 가볍다. <laughs> 엄청 무거워. 근데 이게 무게가 꽤 돼, 이게.
어, 조심 조심.
아, 예, 예, 예. 아유, 고장나면 또 사드릴게요. 아, 예. 네. 겹치면은, 오, 완전, 완전 겹쳐져. 두께만 달라, 두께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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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아. <laughs> 여기 보면은, 여기서는 원래 M1 두께는 3cm였다면은, 9cm. 딱 3배 늘었네. 두께가 정확하게 3배 늘었습니다. 성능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다고 들었어요. 예. 이 Thunderbolt 두 개만 있었고, HDMI만 있었고, USB Type A만 있었네. 이때 또 이어폰은 뒤에 있었네. 아유, 그렇습니다. 예, 아무튼, 아우, 근데 둘 다 예쁘다. 아, 디자인은 참, 참 좋아. 이 감성이 살아나. 이게 이제 요거를 통해서 이제 저희 피디님들이 또 좋은 영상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요. 언박싱이었습니다. 이거 어디다 붙이지? 어디다 붙일까?